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보수 정죄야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악한 정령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내가 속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칠월 이십사일 목요일입니다. 여러분, 로마서 말씀은 기독교인들만의 독특한 구원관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구원관은 기독교 신앙만의 독특한 것이면서도 세상에 있는 유일한 구원의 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 표현을 자세히 살펴보면 하나님께 의롭다고 하심을 얻는 것임을 알 수 있겠죠. 여러분, 소극적인 의미에서 죄의 사함을 받고 그러나 적적인 의미에서는 의를 덧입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예수님께서 의를 덧입혀 주십니다. 의의 전가이죠. 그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실제로 깨끗하게 되었다, 깨끗하기 때문이다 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지만 성경이 말하려고 하는 바는 그것이 결코 아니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다는 그 사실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간과하시고 또 죄인이지만 의인으로 선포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칭의죠. 여전히 죄를 짓고 살자만 의인으로 여겨주신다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로마서 본 말씀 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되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구속이라는 말, 이 redemption, redeem이라는 말은 상업적인 용어이죠. 값을 지불하고 되찾아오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사건 그 자체가, 피 흘리심 그 자체가 우리 죄의 대가를 대신해서 지불한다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구주로 믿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간과하시고 넘어가시고 의롭다고 선언해 주십니다. 그런데 이것이 값싼 은혜입니까? 거저되는 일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써 우리의 죄값을 독독히 치르셨습니다. 그 때문에 그 피의 값을 지불하심 때문에 우리를 간과하시고 죄를 간과하시고 의롭다고 선언해 주신 것입니다. 현대주의 신학자들 중에는, 자유주의 신학자들 중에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위해 독생자를 내주셨다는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만인 구원론을 제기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저 말하자면 그들은 사랑 많으신 하나님께서 누구는 구원하고 누구는 지옥불에 보내실 수가 없으므로 인류를 모두 구원해 주신다 하는 말인 것입니다. 그러나 과연 그렇습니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주의해 보십시오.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께서 인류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내주신 것만은 틀림이 없지만, 그러나 무조건 다 구원해 주신다 하는 것이 아니라 믿는 자가 구원받는다는 것입니다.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예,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어야 합니다. 그 외에는 세상 어디에도 구원의 길이 없지요. 여러분이요, 기독교의 구원관은 독특하면서도 유일한 참 구원의 도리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선포해 주신다는 것이요, 또 그 선포를 거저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으로 말미암는다는 것이며, 또 그 선포는 아무에게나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회개하고 영접하는 자에게만 하신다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가 함께 드러나는 구원의 진리일 뿐만 아니라 불완전한 인간, 연약한 인간들에게 실질적이고 완전한 구원을 보장하는 참되고 지혜로운 구원의 도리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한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어져 보람치는 우리들은 흑암 귀한 무섭고 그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아멘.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